승마가 하키 구간 현장에서 7월 17일 아침 양업고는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맑은 하늘과 푸른 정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우선 무엇보다 가까운 거리에 궁평 차도 지하에서 또 요번 장마로 인해 산사태로 목숨을 앗아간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친족이나 친척들, 가족들 모두가 너무 슬픔에 잠겨 있지 않고 빨리 마음을 이렇게 추스릴 수 있도록 뜻하지 않는 그 상황에서 재해로 인해 안타까운 많은 이들이 희생됐는데요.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전히 복구는 안 되고 양업학교도 이렇게 뒤에 이렇게 정리된 상태로 이렇게 남아있지만은 아이들이 일상생활을 하고 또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교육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지장이 없습니다.
절로 이게 장마가 언제 그랬느냐고 그냥
목요일쯤에 포크레인을 하나 들여와서 또 용역업체에 계약을 맺어서 깔끔하게 뒷정리를 하고요.
여기도 말짱해져서 아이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 무너진 부분하고 상시적으로 침수되는 부분 때문에 아이들이 안 올까봐 걱정돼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지.
산사태가 일어난 부분은 더 지켜보고 마른 다음에 근원적으로 이렇게 복구 계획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일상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. 좋은 학생이나 참석하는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.
그러나
아이고, 이거 지저분해가지고 이거 다 진행하겠다.
학생들이 없는 토요일,
이거 위에 여기도 정리 좀 해.
주일날, 일요일날 이런 일이 벌어져서 선생님의 노력으로 모든 부분이 깨끗하게 정리됐고요.
악수죠.
학생들의 교육 활동과 생활 환경에는 또 안전에는 아무런 지장 없이 이번 여름방학 금요일날 하는데요. 그때까지는 학교에서 모든 이 교과 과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어떻든 큰 피해로 인해서 인명사고가 없었고 또 학생들의 교육활동에 지장이 없는 것만으로도 영업학교는 감사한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교육부 도교육청에서 현장 방문을 오후 2시에 한다 그러다가 다른 학교로 돌린 것 같습니다. 학교 현장 피해 가운데서는 산사태가 일어난 곳은 이곳이 아닐까 생각하는데, 다른 학교는 또 운동장 쪽으로 이렇게 피해를 입었겠죠. 어떻든 관계자분들도 현장을 보시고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복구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학교 정문 앞인데요. 아직도 물에 갇혔던 차가 옆길로 빼놓고 가져가지 않고 있네요. 아직도 진흙이 그대로 남아있네요. 조금 있다가 살수차로 진흙을 좀 씻어낼 고자 합니다. 어떻든 빨리 회복되고, 그러나 어떻든 이번 토요일을 좋은 학교 세미나, 좋은 학교 연수는 지장 없이 우리가 잘 진행할 수 있고, 우리 학교 측에서 열심히 프로그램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. 걱정 마시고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.